블루랄라! 여러분 안녕! 랄라 언니예요. 오늘은 블루래빗 토이의 짜잔! 멀티플레이 박스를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 멀티플레이 박스에는 움직이는 그림과 자석 그림판, 드르륵, 톱니바퀴 놀이, 룰루랄라 신나는 음악, 그리고 내 자신을 비출 수 있는 거울놀이, 마지막으로 동물 찾기가 있어요. 우와, 이게 뭐야? 파블리, 나랑 같이 재밌는 게임을 해볼래? 응, 좋아, 좋아. 게임 스타트! 자, 이 게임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하자면 이 버튼을 누르면 동물 울음소리가 나와요. 그 동물 울음소리의 주인공을 맞춰보는 게임이에요. 자, 한번 맞춰볼게. 너가 먼저 맞춰볼래? 맞춰봐.
아, 이야.
이야! 정답! 맞췄어. 잘하네. 자, 그러면 이제는 내가 한번 맞춰볼게. 이게 누구 울음소리지? 아, 음, 이거? 아, 틀렸어. 파블리, 네가 이겼으니까 네가 한번 나를 위해서 연주해줄래? 악어 이빨을 눌러서 연주할 수 있어요. 도레미. 자, 이제 내 차례. <laughs> 우리 새로운 놀이를 한번 해볼까요? 내가 그리는 그림을 맞춰보는 놀이를 할 거야. 이건 파블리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 한번 맞춰볼래?
음, 아, 이게 뭐지?
아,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면 당근이잖아. <laughs> 당근, 당근. 맞았어요. 자, 이거 한번 지우고 다시 해봐. 이건 하트. 숫자도 그릴 수 있어요. 우리 어린이 친구들도 여기 맨 위에 거울로 자기 얼굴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짜잔! <laughs> 한번 인사해볼래? 안녕! 거울아, 거울아. 세상에서 누가 제일 이쁘니? 파블리란다. 아! 역시 내가 세상에서 제일 이쁜가 봐. 여러분, 오늘은 랄라 언니가 이 멀티플레이 박스를 가지고 놀아봤는데 여러분들도 재밌으셨나요? 그럼 다음번에는 이 랄라 언니가 더 신나는 놀이로 찾아올게요. 그럼 안녕! 이 상품이 궁금하다면 블루래빗 멀티플레이 박스를 검색해주세요.